베들레헴은 작은 도시라 걸어서 다녀도 괜찮은 곳인데요. 이번에 찾아간 곳은 우유교회입니다.
여기는 우유교회, 아주 재밌죠? 예수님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 나가던 어머니 마리아가 이곳에서 젖을 먹였다 그럽니다. 근데 그 젖이 떨어지면서 온통 바위가 흰색으로 변했다 그래요.
우유교회라서일까요? 벽의 색이 유난히 하얀데요. 계단을 내려가면 애굽으로 피난 가는 예수님 가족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림이 되게 은혜로운데 예수님을 아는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이 나귀를 타고 이집트로 피난을 가는 모습이에요.
어머니 마리아의 품에 안겨있는 어린 예수의 표정이 정말 평온해 보이네요. 제단 아래에는 예수의 탄생 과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바위가 많은 베들레헴답게 우유교회도 바위 속에 지었는데요.
이 지역의 바위가 이렇게 흰색은 아니에요. 이곳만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아마 예수님의 그 먹이던 젖이 떨어지면서 흰색으로 변했을 것이다. 또 만져서 진짜 흰색인지 확인하려고 하도 만져서 이렇게 흰색으로 변했어요.
진짜 손으로 만지면 부드러운 하얀 가루가 묻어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